공기 단축을 목적으로 공정에 따라서 부분적으로 완성된 도면만을 가지고 각 분야별 전문가를 구성하여 fasttrack 공사를 진행하기 가장 적합한 조직 구조. 일단 이 fast track이라는 걸 우리 알아봐야 돼. 자, fasttrack 뭡니까? 우리가 설계를 하는데 설계를 하는데 기본 설계가 있고 그 다음에 본 설계를 합니다. 그리고 우리는 이제 실시 설계라 그래요. 그리고 시공을 해요. 그래가지고 착수부터 준공까지 들어가는 시간이 꼭 이렇단 말이죠. 근데 우리는 기본 설계 가지고 본 설계를 실시할 거고, 그죠? 본 설계를 할 거고, 근데 기본 설계 단계부터 시공을 동시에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이만큼의 공기를 단축시키는 게 우리는 fast track이에요. Fast track. 근데 특히 기본 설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땅 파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뭐 그 뭐 흙막이 공법이라든지 이런 건 이미 나와 있거든요. 여기 기본 설계에. 그렇기 때문에 땅 파기 공사부터 시공을 하겠다. 그다음에 땅 파는 중간에 실시 설계를 계속하면서 마무리를 짓고, 그죠? 시공을 하겠다. 그래갖고 공기 단축을 시키겠다. 물론 시공 단계가 조금 더 길겠죠. 그리고 단축하는 거는 이만큼 안, 되, 안, 안 되긴 하지만, 예. 이게 우리는 fast track이야. Fast track. 이걸 하기 위해서 조직을 구성할 건데, 티에프를 구성할 건데, 음. 어, 이 태스크포스는, 태스크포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특수한 목적을 위해서 몇몇 사람들이 각 부서에 착출이 돼가지고 그냥 일을 전담하는 조직이고, 기능별 조직이란 거는 뭐 건토, 기전, 소방, 전기통신 뭐 이렇게 각각 공정별로 지금 정해놓은 거고, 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다중이에요, 다중. 그죠? 멀티예요, 멀티. 그죠? 예를, 예를 들어서 예전에 우리 이천이 년 히딩크 월드컵 때 어떻게 됐었어요? 어, 윙도 보기도 하고, 뭐 라이트 윙도 보기도 하고, 레프트도 보고 하고, 뭐 포워드도 보기도 하고, 뭐 스트라이커도 보기도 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? 그런 어떤 다중 조직인 거고, 이 라인 스태프 조직, 예. 이 그 fast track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 라인 스태프 조직이 필요해요. 다시 말하면 각각의 어떤 치프 매니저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오야붕이라고 하죠, 오야붕, 그죠? 음. 그 어떤 전담자, 책임자가 있고 그 밑에 이제 스태프들이 있는 거예요, 스태프들이. 예. 스태프들은 이제 각 부분 이제 참모들이죠. 음. 참모들이 있는데 이 참모들이 상명 하달 방식에, 그죠? 상부에서 명령하고 하부는 그걸 수행하는 거야. 수행하는 거. 그렇죠? 수행을 하다 보니까 약간 이거는 군대식 조직하고 좀 비슷해요.
군대식 조직하고. 예. 그죠? 군대가 어떻게 됩니까? 음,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명령을 내리는, 명령을 내리면 명령을 수행을 합니다. 그죠? 근데 그 수행을 하는데 그 명령을 수행을 하는데 누가 수행을 해? 이 사람들이 수행을 하는데 이 사람들은 그 아랫 사람한테 명령을 못 내려. 그죠? 자기가 해야 돼, 무조건. 예. 그래서 이 fast track이 완성이 된다는 거야. 그죠? 야, 언제 언제까지 뭐 토공사에 관련된 뭐 시공 계획을 짜와 하면 짜야 돼, 무조건. 그죠? 예. 그렇기 때문에 이 fast track이란 거는 공기 단축을 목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여기에서 더 하, 그 하위 단계까지 그 명령 전달 체계가 넘어가면 안 되고 여기에서 모든 걸 마무리 해줘야 돼. 그죠? 마무리 해줘야지 다음 단계, 다음 단계가 원활히 순서가 된단 말이죠. 그걸 우리는 라인 스태프 예, 조직이라 그래요. 라인 스태프 조직. 그래서 이번에 좋은 거 하나, 하나 공부했죠. fast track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라인 스태프 조직이 필요하더라. 음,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.